동네 어르신들이 오늘 뿡자가 와시냐? 라고 물어보시던데.
오기로 했던 뿡돌이 여자친구를 뿡자라고 이름을 미리 지어놓았더니 모두들 오늘 온 애기가 뿡자인 줄 아시나 봐요. 모두들 뿡자라고 하시니 아들 자자를 써서 뿡자하지 뭐.
남자아이인데 뿡자는 좀 그래, 귀여운데 뿡자하자. 여자아이처럼 생기기도 했어.
엄마는 손님들이 여기 이름이 왜 뿡자네예요? 라고 물으니깐 빨리 우리들 누군가를 뿡자를 만들고 싶어해 크크크.
뿡돌아, 조용히 해. 동네 어르신들이 오늘 뿡자가 와시냐? 라고 물어보시던데.
오기로 했던 뿡돌이 여자친구를 뿡자라고 이름을 미리 지어놓았더니 모두들 오늘 온 애기가 뿡자인 줄 아시나 봐요. 모두들 뿡자라고 하시니 아들 자자를 써서 뿡자하지 뭐.
남자아이인데 뿡자는 좀 그래, 귀여운데 뿡자하자. 여자아이처럼 생기기도 했어.
엄마는 손님들이 여기 이름이 왜 뿡자네예요? 라고 물으니깐 빨리 우리들 누군가를 뿡자를 만들고 싶어해 크크크.
뿡돌아, 조용히 해.